분노, 어, 분노합니다. 검찰, 경찰, 관세청뿐만 아니고 국정원, 방첩사, 공항공사 이 사건을 은폐하고 축소하는데 관여했다. 그래서 이 사건이 국기문란 사건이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마약 범죄 조직에 내어준 거다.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수사가 진행이 되지 않았어요. 수사관이라면 기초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. 이들이 마약을 신체에 부착하고 통과해서 입국을 했는데 어디로 입국을 했을까? 비행기 편명은 뭐고 누가 티켓을 끊었고 어떤 경로로 빠져나갔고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물어봐야 되죠. 전혀 묻지 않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공항을 빠져나올 때 어디로 빠져나왔는지 확인을 하는 게 기초죠. 공항 씨씨티비 확인하면 됩니다. 인천지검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수사를 덮었다는 거죠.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준비했던 마약까지 한 삼백 킬로그램 되잖아. 천만 명이에요. 천만 명. 축소하고 은폐하기 위해서 유도를 하는 그런 조서를 받았다. 참.